짓이기는 손을 사용한 고릴라 빌드를 지금 세팅을 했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종결 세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예전에 제가 올렸던 요 150단 가능한 깃털 일제사격 제압 혼령사 요 빌드 요거랑 거의 비슷합니다. 메커니즘은 비슷한데 대신에 고릴라에 맞게끔 뭐 존복자라든지 뭐 스킬 요런 거는 조금 변형이 됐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인 뭐 제압 빌드 메커니즘이랑 그 다음에 최대 결의 중첩 요런 거에 대해서는 설명을 좀 생략할게요. 이제는 대다수 분들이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니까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예전에 영상 다 올려놨거든요. 제압 빌드에 대해서는 오렌지 혼령사 요거 보시면은 제가 설명을 좀 많이 상세하게 해놨으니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결합 세팅에 대해서는 이 손저템 없는 짓이기는 손 고릴라 혼령사 세팅 요거 보시면 제가 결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제가 해보니까 요 깃털로도 제가 150단을 가봤잖아요. 이 고릴라로 하니까 고릴라가 확실히 깃털보다는 떨어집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방금 145단을 깼는데 다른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150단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150단을 가려면은 강령술사 그 버그를 통해서 결의 중첩 18 중첩 있잖아요. 그거를 써야 될 것 같아요. 그거 안 쓰고는 제가 봤을 때는 150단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깃털 일제 사격 세팅한 거랑 거의 비슷하게 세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의 중첩이 좀 떨어져서 그런지 150단은 좀 힘들고 145단까지는 그래도 꾸역꾸역 깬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짓이기는 손을 쓰니까 이게 스킬에서 이 스킬 자체 보호막이 또 자동으로 씌워지는 게 있기 때문에 보호막 수치도 기존의 깃털 일제 사격에서 수치를 덜 맞춰도 돼요. 깃털 일제 사격은 123을 맞췄는데 짓이긴 손 고릴라를 할 때는 56.3만 맞추면 됩니다. 그래서 56.3보다 훨씬 더 높죠. 그래서 이 아이템의 부위도 보호막 생성량 모든 부위를 다 챙길 필요 없이 한두 부위 정도는 와류 크기 붙이셔도 상관없더라. 그리고 뭐 보석 같은 경우도 자수정 박을 필요 없이 뭐 모든 능력치가 올라가는 다이아몬드를 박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에메랄드를 박는다든지 그렇게 또 사용하시면 되고, 공격 속도 같은 경우도 지금 저는 지금 프로필의 공격 속도가 지금 95.4 나오는데 전투 시 공격 속도가 163.8% 이상만 나오면은 11프레임에 도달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뭐 장갑이라든지 뭐 반지라든지 요런 데 공격 속도를 충실히 잘 붙였으면은 충분히 도달하는 수치입니다. 저도 해보니까 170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현재 제 세팅은 11프레임 최고 프레임에 도달한 세팅이더라. 그것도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아이템은 기존에 우리가 깃털 일제 사격 엔드 세팅과 비슷해요. 일단 투구는 불안의 위상을 사용해가지고 공포에 빠진 적에게 최대 40% 추가 피해를 줄 수 있죠. 근데 요거 대신에 샤코 끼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샤코보다는 불안의 위상을 쓰는 게 더 좋아요. 샤코 같은 경우는 최대 생명력하고 최대 자원 그리고 재사용 대기 시간이 있어가지고 법령적으로 생각할 때 샤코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세부적인 옵션은 민첩, 채생, 최대 자원. 아무래도 자원이 지금 245가 넘어야 되거든요. 원기 맞추기가 좀 빡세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투구에는 최대 자원을 무조건 붙이셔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최대 자원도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 케펠레키의 무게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자원이 높으면 좀 좋습니다. 그래서 너무 최소 조건을 맞출 필요 없이 높으면 좋으니까 높일 수 있으면 최대한 높이시면 좋더라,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리고 어픽은 최대 생명력 붙은 거 어픽 가급적 그거 써주시면 되고, 담금질은 보호막 생성량, 최대 결의 중첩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이거 견고함을 쓰면 어떻게냐 얘기하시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견고함 쓰셔도 돼요. 담금질은. 고릴라는 여기 보시면 난폭한 지지기를 손해가지고 보유한 결의 중첩당 또 데미지가 올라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결의 중첩이 좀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담금질은 보호막 생성량 다 붙였는데 보호막 생성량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56.3% 이상만 되면 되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기본적으로 보호막 생성량을 가져가되 좀 여유가 있으면은 신발에 박았던 것처럼 와류 크기로 가져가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래서 보호막 생성량 또는 뭐 와류 크기 이렇게 가져가셔도 된다. 명품화는 당연히 최대 결의로 가셔야 되겠죠. 최대 결의 중첩은 최소 2번 이상은 저격에 성공하셔야 돼요. 물론 3번까지 성공시키면은 가장 최고겠지만 3번이 현실적으로 진짜 확률이 어렵거든요. 재료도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최소한 2번 이상을 해주셔야 된다. 아마 3번 하시면은 150단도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뭐 강령술사 버그를 쓰시든지 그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갑옷은 거짓된 죽음의 수위, 요거 쓰고 있어요. 요거는 모든 지속 효과 기술 등급이 패시브가 플러스 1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패시브가 다 올라가요. 다 올라가는데 이게 요런 것도 그렇고 정점도 그렇고 구속되지 않은 힘도 그렇고 이런 게 올라가는 수치가 생각보다 좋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딜량이 데미지가 많이 올라간대요. 그래서 이 패시브 효과 플러스 1이 되는 게 엄청나게 크고, 그 다음에 최대 생명력 어픽이 붙은 거에다가 웬만하면 저격을 시키시면 좋아요. 그래서 최대 생명력을 저는 2번 저격 성공시켜가지고 거의 뭐 2000 가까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게 뻥튀기가 되고 그러다 보면 피가 많으면은 제압딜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 거짓된 죽음의 수위가 피도 많기 때문에 생각보다 딜 쪽으로 영향을 많이 줍니다. 뭐 그 외에 뭐 자원 생성량도 있고, 그 다음에 은폐된 상태에서 공격 피해 올라가는 거 이런 것도 깨알같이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최대 생명력 어픽에 붙은 거에다가 최대한 작업을 좀 해주시고, 저격도 명품화도 최대 생명력에 우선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장갑은 전이된 힘 위상을 사용해가지고 방패 막기 확률에 따라서 추가 극대 피해를 주고, 그 다음에 막으면은 2배를 효과 주기 때문에 극대 피해가 엄청나게 올라가죠. 그리고 세부적인 옵션은 최대 생명력, 공격속도, 그 다음에 행적시 주 자원 회복, 요걸로 꼭 붙여줘야 돼요. 왜냐하면 이 세팅은 그전과 다르게 이 한밤에 태양의 반지를 빼는 세팅이거든요. 자원 생성이 좀 딸리니까 장갑에다가 행운의 적중 해가지고 주자원 회복을 붙여주시면은 자원이 또 회복이 됩니다. 요거를 붙여주면 한밤을 뺄 수가 있어요. 당연히 어픽은 최대 생명 붙은 거 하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담금질은 보호막 생성량 하시고 다른 하나는 신비한 원의 위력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명품화는 최대 생명력 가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바지는 차단의 위상해가지고 결의 중첩당 또 방패 막기 확률이 올라가니까 요거랑 연관이 되거든요. 전이된 위상이랑. 그래서 결의 중첩이 높으면 높을수록 우리가 담금질을 결의 중첩을 썼잖아요. 그래서 결의 중첩이 많으면 많을수록 추가 방패 막기 확률도 얻고, 그리고 방패 막기 확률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전이된 위상을 통해서 극대화 피해가 또 올라가겠죠. 그래서 극대화 피해가 올라가면 또 데미지가 올라가는 그런 구조니까 이 차단의 위상을 여기다가 바지에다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부적인 옵션은 민첩, 채생, 기본기술. 케펠레케 무기 때문에 이게 지리기는 손도 기본기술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기본기술 스킬이 붙은 거 있으면은 이게 또 올라갑니다. 수치가. 명품화는 당연히 최대 결의 중첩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신발은 결투사 위상을 사용해가지고 최대 포악함을 증가시켜주고, 이 최대 포악함이 올라가면 공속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용광로 패시브 효과 요것도 받게 되죠. 그래서 데미지도 올라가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세부적인 옵션은 최대 생명력, 이동속도 필수에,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방어도 또는 뭐 모든 장력 또는 뭐 나는 방어도도 충족되고 저항력도 충분하다 그러면 민첩 이런 거 붙이셔도 돼요. 나머지 이 옵션 하나는 그냥 유틸성 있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저는 방어도가 좀 부족해가지고 방어도로 이렇게 붙였어요. 담금질은 이동속도 붙여야 되거든요. 담금질은 이동속도, 그 다음에 저는 보호막 수치 붙여도 되는데 그냥 신발에 와류 크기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와류 크기는 한 부위 정도는 붙여야 돼요. 그래서 저는 와류 크기 붙였고, 그리고 이게 이 와류 크기가 100% 넘어가면은 안 될 거예요. 아마 최대치가 100% 그 정도가 최대치니까 이것도 참고하시고, 와류 크기는 한 부위만 붙이면 되겠네요. 두 부위까지 필요 없네. 그리고 명품화는 최대 생명력으로 가시면 되겠죠. 저는 이거 와류 크기 좀 실패한 케이스인데 최대 생명력 가시고, 그 다음에 무기는 아, 네, 하마님 안녕하세요. 무기는 케펠레케 요거 사용하시면 되고, 초반에 좀 자원이 모자라면은 최대 자원 붙은 거 쓰시면 되는데, 지금처럼 엔드 세팅으로 갈 때는 당연히 핵심 기술 두 번 공격 확률 요거 어픽이 붙은 거에다가 명품화도 이쪽으로 저격을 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최소 두 번 저격을 시킨 상태고, 그리고 고유 옵션 수치도 매우 중요하니까 최대한 3.0에 가까운 걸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목걸이는 추방된 군주의 목걸이 요거 쓰고 있고, 요것도 고유 옵션이 중요하니까 최대한 60에 가까운 거 써주시고, 그 다음에 우선적으로 봐야 될 게 최대 생명력이거든요. 그래서 최대 생명력, 그 다음에 그 외에 뭐 공격속도, 핵심 기술 이런 것도 봐주시면 돼요. 명품화는 당연히 최대 생명력으로 저격을 성공시키면 되고, 저는 진짜 운이 좋게 최대 생명 3저격이 나왔습니다. 진짜 이건 운이 좋았던 케이스예요. 자, 반지 같은 경우는 두 짝 모두 다 담금질이랑 세부 옵션 다 똑같아요. 그래서 일단 위상 먼저 보여드리면 하나는 평온의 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행운에 적중해가지고 신비한원을 생성시켜주는데 그 안에 있으면 재교육 기술을 사용하면 흉포함이라고 적혀있는데 이게 번역 오류라 가지고 포악함이거든요. 그래서 포악함에 중첩당 피해가 또 올라가가지고 딜이 올라가는데 이게 버그가 있어가지고 더블 디핑이 된대요. 그래서 더블 디핑 때문에 딜이 어마하게 올라갑니다. 신비한 원 안에 있는 위력을 높여주면은 데미지가 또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나중에 뭐 정복자에도 설명드리겠지만 신비한 원 안에 있는 위력을 높여주는 요런 뭐 의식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담금질도 아까 제가 장갑에 신비한 원 위력 붙였죠. 그래서 여기도 다 신비한 원 위력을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부적인 옵션은 반지 똑같습니다. 세부적인 옵션은 최대 생명력 어픽 붙은 거에다가 그 다음에 공속 자감 이렇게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담금질은 자원 소모량 감소, 그 다음에 신비한 원 위력, 아까 신비한 원 위력이 중요하다 그랬죠. 그리고 자원 소모량이 왜 중요하냐면은 이 케펠레케 무기가 자원을 소모시킨 거에 따라 데미지가 또 증가되는 그런 효과가 있대요. 그래서 자원 소모량을 최대한 챙기면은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우리가 그 나락을 돌 때 신단 중에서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가 되는 그런 신단 있잖아요. 그거 쓰면은 자원 소모량이 대폭적으로 감소해가지고 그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걸 느꼈을 거예요. 그런 거랑 똑같은 이치예요. 그래서 자원 소모량 감소를 최대한 챙기셔야 됩니다. 그것도 참고해 주시고, 명품화는 당연히 최대 생명력으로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affix 붙은 것도 최대 생명력 반지에다가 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른 반지 하나는 나머지 세부적인 옵션 당금질 다 똑같습니다. 위에 거랑 위상만 포악한 예언자의 위상을 쓰시면 돼요. 요거는 화신기술 시연하면은 주변의 적들이 5초 동안 취약해지는데, 지금 고릴라가 우리가 일제사격 쓸 때는 스킬 자체에 여기서 취약을 걸어주거든요. 일제사격은. 그렇기 때문에 취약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 안 썼는데 고릴라는 딱히 취약을 걸어줄 게 없어요. 근데 다행히 요 포악한 예언자 위상을 쓰면 화신기술을 쓰면 취약이 주변의 몹들한테 다 걸립니다. 화신기술이 뭐냐? 여기 유린자가 또 화신기술이죠. 그 다음에 철갑까지 화신기술이거든요. 그래서 요 두 개를 꾸준히 잘 사용만 시켜주면 주변 몹들이 알아서 취약이 잘 걸리기 때문에 따로 뭐 행적 취약이라든지 그런 거를 챙겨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취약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 이 위상을 쓰면은. 그리고 취약 상태에서 적을 처치하면 적이 죽어야 돼요. 그래서 몹이 죽으면은 그 주변 몹들한테 전이가 되면서 어마하게 경단위의 딜이 들어가면서 터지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버그긴 한데 요 데미지로 우리가 높은 단수를 지금 밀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스도 깃털 일제 사격에 비해서 고릴라가 보스 딜이 잘 안 들어가거든요. 보스 잡는 게 진짜 빡세요. 근데 이 포악한 예언자 위상의 버그를 쓰면은 보스도 한 번에 죽죠. 근데 단점이 잡몹들이 소환되는 보스한테는 이 버그가 들어가긴 한데, 잡몹들이 소환이 안 되는 혼자 있는 보스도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뭐 찔레라든지 그 다음에 늑대처럼 생겨가지고 막 사라지는 보스 있거든요. 중간에 그런 몹들은 쫄이 소환이 안 돼요. 그때는 다시 해야 됩니다. 부득이하게 어쩔 수 없어요. 쫄이 소환되는 그런 몹들이 나와야지 그 쫄들한테 내가 때리면은 그 쫄들이 죽으면서 터지면서 보스한테 딜이 들어가는 그런 구조거든요. 저는 지금 공속 업픽이 붙은 거 썼는데 생명력 업픽이 붙은 게 없어서 공속 업픽이 붙은 걸 썼습니다. 생명력 업픽이 있으면 그거 쓰시면 돼요. 그래서 똑같이 명품화도 생명력 업픽이 붙은 거 있으면 거기다가 명품화를 적용을 시키면 되겠죠. 그리고 보석이랑 눈이랑 그 다음에 혼령전당을 보면은 방어구 쪽에 보석은 원래 자수정을 박았는데 뭐 아까 초반에 설명드렸지만은 이미 충분하니까 추가 보호막이 충분하니까 저처럼 뭐 에메랄드를 박든지 아니면은 모든 능력치가 올라가는 다이아몬드를 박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액세서리 쪽은 이것도 본인의 방어도랑 그 다음에 저항력 상태를 좀 비교를 해가지고 해골을 박으면은 방어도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다이아를 박으면 모든 저항력이 올라가잖아요. 그 다음에 뭐 부분 저항력 올리려면은 뭐 루비를 박으면 화염저항이 올라가는지 토파즈 박으면 번개저항이 올라간다든지 그런 거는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바꾸시면 돼요. 여기는 포크 쿠에 해가지고 드루이드의 대지방벽을 사용해서 보호막을 또 씌워주죠. 이 보호막 수치가 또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졸룬이랑 잔룬을 사용해서 최대 생명력을 또 20% 뻥튀기 시켜줄 수 있겠죠. 이게 20%만 올라가도 이 생명력이 올라가면은 자연스럽게 보호막 수치도 올라가고 보강도 올라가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또 데미지도 올라가거든요. 제압 데미지가 생명력이랑 관련 있으니까 20% 생명력을 올려주는 게 생각보다 딜에 영향을 많이 줍니다. 그래서 거의 뭐 졸룬이랑 잔룬 요거는 필히 또 써줘야 되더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 에메랄드를 빼시고 무기에 박힌 거를 눈을 이쪽으로 옮겨요. 그래서 눈을 이쪽으로 옮기고 그러면 무게에 남죠. 제압 피해가 올라가는 루비를 박으셔도 되고 루비가 제압 피해 올라가거든요. 아니면은 극대화 피해가 또 중요하니까 극대화 피해가 올라가는 에메랄드를 박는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선택인데 요거 중에서 뭐가 좋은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혼련전당은 재규어 똑같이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스킬은 처음에 두 개는 아무거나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번에는 이제 지리기는 손을 쓰니까 지리기는 손 요거 5개 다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결의 중첩단 데미지가 올라가는 난폭한 지리긴 손 요거 찍어야 되겠죠. 그리고 기본 기술로 바뀌었기 때문에 마무리 3개 다 찍으시고, 그리고 원기왕성은 하나만 찍으면 돼요. 요거 혹시라도 자원 생성량이 좀 딸리면 더 찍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후반에 가면 하나만 찍어도 충분히 자원이 회복이 될 거예요. 그리고 균형 잡힌 분투, 요거는 핵심 기술 데미지 올라가니까 3개 다 찍어주시고, 와류는 일단 하나만 찍고, 그 다음에 이 강화된 와류도 선택입니다. 와류 시전하고 다음 기술 피해 증가가 20% 올라가는데 이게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시전하는 것만 올라가니까 그렇게 큰 영향을 못 미치거든요. 그래서 뭐 그래도 뭐 깨알같이 데미지 줄 수 있으니까 그냥 요까지 찍어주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신중한 와류는 선택이에요. 찍어도 되고 안 찍어도 되고, 저는 요번에는 빼봤습니다. 그 다음에 유린자 해가지고 신중한 유린자까지 이렇게 찍었습니다. 요거는 유린자가 활성화되어 있으면 핵심 기술이 돌진기로 바뀌기 때문에 이동이 또 편하겠죠. 그 다음에 원기 재생량이 30%는 올려주니까 자원 생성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요 자리에 이제 패시브는 초점을 하나만 찍었고, 그 다음에 정점 취약한 상태에서 데미지 주는 거 3개 다 찍었고, 그리고 신기루는 하나만 찍었고, 그 다음에 구속되지 않은 힘 저질부과 상태에서 또 데미지 올라가는 거 이것도 3개 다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철갑가죽 5개 다 찍었고, 그 다음에 여기 보강된 철갑가죽까지 찍었어요. 그리고 예전에 한밤에 태양의 반지 썼을 때는 역습을 해가지고 여기까지 찍었잖아요. 근데 한밤에 태양의 반지를 뺐으니까 요것도 빼버리면 되죠. 요것도 빼버리고, 이 참화 사용해가지고 여기 강화된 참화하면 50% 또 데미지 뻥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찍고, 그 다음에 적응성 참화하면 또 피흡이 되니까 요거까지 저는 찍어줬어요. 그리고 패시브는 인내 하나, 그 다음에 결의 중첩단 피해 감소 얻어주는 거 인고도 3개 다 찍었고, 나머지는 하나도 안 찍었죠. 나머지 다 비워뒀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여기도 다 패시브죠. 견고함, 요것도 매우 중요하잖아요. 고릴라 기술 사용하면은 생명력을 올려주니까 견고함 3개 다 찍어줬고, 그 다음에 우세, 지금 우리가 고릴라 기술 쓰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넘어진 적에게 추가 피해를 또 주고, 그 다음에 우두머리가 아닌 적에게 또 처형을 시켜주니까 우세 요것도 3개 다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재규어 기술 해가지고 강력함 3개 다 찍었고, 그 다음에 용광로 포악함 중첩당 또 데미지 올려주는 거 3개 다 찍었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광휘를 3개 다 찍었는데 이제는 독수리 기술을 안 쓰기 때문에 요거는 안 찍어도 됩니다. 빼버렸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남는 스킬은 뭐 저처럼 사냥꾼에 좀 투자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몸빵이 좀 약하다 싶으면은 약화에다가 투자를 하셔도 됩니다. 일단 저는 남는 스킬 포인트를 이 사냥꾼에 좀 투자하는 상태예요. 그 다음에 사냥꾼 지금 4포인트 준 상태고, 고귀한 사냥꾼까지 이렇게 찍었고, 그 다음에 이 궁극기가 활성화됐을 때 필요한 패시브 요거 결단력 3개, 그 다음에 영적 조울 3개, 그 다음에 우월 3개 이렇게 다 찍었습니다. 그리고 핵심 지속 효과는 영재의 박자 요거 찍었어요. 요거 쓰면은 기본 기술, 지금 기본 기술로 바뀌었잖아요. 기본 기술 3번 쓰면은 모든 기술이 플러스 2가 되고, 그 다음에 핵심 기술 쓰면은 활성화된 재사용대기 시간을 감소시켜주기 때문에 철갑 가죽과 그 다음에 유린자 쿨을 생각보다 빨리 잘 돌려줍니다. 그래서 요 영재의 박자가 매우 중요한 핵심 기술이에요.
그 다음에 정복자도 조금 바뀌었죠. 일단 처음에 가는 거는 거상 문양을 사용해가지고 결의 중첩당 또 피해가 올려주는 거 요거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불그레지, 그 다음에 뭐 대악마, 그 다음에 뭐 영적 이렇게 찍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판때기는 끈적이는 보호막, 이거 제가 아까 설명했죠. 이게 사기 노드라고. 그래서 요거 사용했고, 그 다음에 문양은 의식 문양을 요번에 사용해야 됩니다. 신비한 원한에 있기 때문에 신비한 원한에 있는 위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의식 문양을 사용했고, 그리고 여기서 뭐 학살자라든지 그 다음에 곤두섬 요것도 이렇게 찍어줬고, 그 다음에 여기에 용감무쌍 맹금 이렇게 찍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원초적 수호, 이거는 극대한 피해가 올라가니까 요거는 찍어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요것도 선택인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좀 찍었는데 요거는 본인의 판단하에 보호막 생성량이랑 관련이 있잖아요. 요거는 행적도 있고, 그래서 요거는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요거 찍는 거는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해보세요. 이미 보호막 생성량이 충분하기 때문에 요것도 빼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행적을 챙길 겸 해서 일단은 했는데, 포인트 좀 부족하신 분들은 요거 안 찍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판때기는 세약입니다. 세약. 그 다음에 문양은 자만심 문양 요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거 아시죠? 이제 사육사 말고 자만심이 조금 더 효율이 더 좋기 때문에 자만심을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전신집중 썼고, 그 다음에 요 절박한 사냥감 요 주변에 있는 거 다 찍어야 되죠. 그래서 요거 여기 있는 거 우선적으로 다 찍어주시고, 최대 자원을 다 올려주기 때문에 자원 맞추기가 좀 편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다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 넘치는 활기, 그리고 거부, 그리고 여기에 최대 생명이 올려주는 탄력, 요것도 빨리 찍어줘야 되겠죠. 그리고 요 기회주의자, 요것도 자원 생성량이랑 최대 자원을 동시에 올려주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빨리 찍어줘야 됩니다. 요 근처에 있는 것도 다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찍었고, 위로 올라가서 네 번째 판때기는 집중, 요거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문양은 원정 문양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신가요? 반갑군요.
깃털 일제 사격은 번개 피해인데 지지긴 손은 물리 피해이기 때문에 원정 문양을 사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사용했던 급성 폭발, 요거는 번개 피해 주는 거니까 쓰지 못하고, 그 다음에 날발톱, 요것도 독수리 기술이니까 우리가 독수리 기술을 안 쓰잖아요. 그래서 이 날발톱도 못 쓰니까 이제는 원정 문양을 써야 되더라. 그리고 뭐 능수능란, 그 다음에 뭐 선봉 이런 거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훈련도 이것도 최대 생명이 올려주니까 찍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요것도 정령술사도 최대 생명이 올라가니까 플러스로 뭐 비물리 피해도 올려주니까 좋죠. 그래서 이것도 찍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요 황폐도 공격 속도 올려주기 때문에 찍어주면 좋아요. 이것도 라인 타가지고 제가 이제 경로를 통해서 이제 거부 요걸 찍어주기 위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 요것도 모든 저항력 깨같이 올려주니까 찍어주면 좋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드러내기 판때기를 사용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그 다음에 문양은 기배 문양을 사용했어요. 극대한 피해를 올려주기 때문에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에 쭉 라인을 타가지고 책략 사용했고, 치약 피해랑 극대화 피해를 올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맹독 직조자에서 극대화 피해랑 그 다음에 뭐 군중 제어 효과 상태에서 적에 주는 피해 올려줬고, 그 다음에 쭉 가서 자초 있고, 그 다음에 낙원 있고. 이게 보드 판때기가 순서가 좀 중요한데 요거는 지금 민첩이잖아요. 우리가 민첩 캐릭터다 보니까 여기 있는 끈적이는 보호막이 민첩 수치가 좀 높아요. 여기 보시면. 그래서 요것도 그렇고, 그래서 요거를 최대한 좀 빨리 쓰면 좋기 때문에 저는 두 번째에다 사용했고, 그 다음에 요 드러내기를 제일 마지막에 선택했는데 나머지는 다 충족이 되실 거예요 아마. 근데 요것만 충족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요런 것도 다 충족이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자초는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이게 공격속도 올려주는 거라 가지고 도움이 되는데 나는 진짜 공격속도가 중요하다 그러면은 이 드러내기를 앞쪽으로 당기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이미 공속이 좀 충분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자초를 포기하는 식으로 이렇게 판때기를 구성을 했어요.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용병을 봅시다. 용병은 주 용병은 라이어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다 탔고, 첫 번째가 방패돌진이잖아요. 이게 제압이 생명력 플러스 보강이잖아요. 그래서 보강이 있으면 좋기 때문에 방패돌진을 사용해서 보강을 씌워줬고, 그 다음에 방어도를 부여해주는 라이어 수호를 갔습니다. 만약 혹시라도 본인이 방어도가 충족이 된다, 그러면은 선봉을 쓰시는 방법도 있어요. 감속을 시켜주니까. 그리고 여기서 도발을 사용해서 도발에 걸린 적 하나당 추가 또 피해 감소를 챙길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 조롱하는 미끼를 써가지고 도발당한 적에게 주는 피해가 또 추가적으로 15% 올라가니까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 왼쪽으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증원용병, 지원용병이죠. 요거는 스킬은 뭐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이거 제가 발동하는 스킬은 뭐 궁극기 쓰셔도 되고, 뭐 많이 궁극기 많이 쓰시는데 궁극기 쓰셔도 되고, 저는 와류로 돼 있는데 그대로 냅둬도 되고, 이게 써가지고 발동되는 기술은 피해 갈증 쓰시면 됩니다. 이게 피해 갈증이 공속이 올라가는데 공속이 그냥 상시 올라가요. 패시브처럼 공속을 올려줘요. 마을에서도 공속을 10% 올려주니까 공속을 챙길 때는 이 피해 갈증이 매우 매우 좋더라. 그래서 피해 갈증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비약이랑 향이 좀 있는데, 비약은 당연히 붉은의 비약을 써가지고 최대 생명력을 20% 뻥튀기 시켜주기 때문에 요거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오파는 아무거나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향이 유형 2가 있고 유형 3이 있고 유형 1이 있거든요. 그래서 유형 1이랑 유형 2랑 유형 3이랑 서로 중복이 돼요. 그래서 유형 2짜리는 레더마인을 사용해가지고 최대 생명력을 500% 또 깨알같이 올려주면 데미지에 영향을 주겠죠. 그 다음에 유형 3은 전쟁의 합창을 사용해가지고 모든 능력치를 또 40이나 올려주고, 그 다음에 뭐 극대화 피해랑 제압 피해도 깨알같이 5% 올려주니까 데미지에 영향을 주겠죠. 그래서 전쟁의 합창 쓰고, 유형 1짜리는 저는 방어도를 좀 더 맞추기 위해서 산의 노래를 요거를 사용했습니다. 요거 쓰면 또 방어도가 200이 올라가니까 방어도 맞춰가지고 피해 감소 맞추기도 좀 편하겠죠. 요거 쓰고 있습니다. 뭐 그 외에 뭐 저항력 맞출 거면 사막 탈출 이런 것도 괜찮고, 나머지 유형 1짜리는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유틸성 있게 쓰시면 돼요.
아, 이렇게 이런 맵들은 좀 안 좋거든요. 여기서 자리 잡고. 오케이, 일단 시작부터 피해 저항이 있으면 안 돼. <clears throat> 제가 해보니까 시작부터 피해 저항이 있으면 안 돼요. 그리고 차라리 이렇게 거미들처럼 짜잘한 몹이 있는 게 나아. 그래야지 포악한 위상의 효과를 더 많이 받으니까. 터졌죠? 아까 방금 차라리 거미 숙제 이런 맵은 괜찮다. 거미 숙제 있는 거는. 잡았죠. 이렇게 가는 겁니다. 오, 맵이 거미 맵 괜찮네. 거미
시간이 더 필요해.
최고의 맵이네. 거미가 맵은 더 이렇게 따라줘야 돼요.
준비가 안
아, 잡았죠? 어디가 어디가 흩어지면 안 돼.
시간이 안
오, 오케이.
시간이 더 필요해.
자, 이게 한 번씩 마지막에 게이지를 쫙 미네? 구렁이에 소환하나? 예. 난가리 구렁이, 얘 조그만 애네. 얘를 때려야 돼. 근데 얘 왜 안 죽지? 아, 이 잡몹이 왜 이렇게 안 죽어요? 이제 들어가나? 딜 들어가나? 얘가 죽으면서 터지면서 폭딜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 실패. 아, 실패다. 이 조그마한 몹도 요 녀석들 잡아야 돼요. 실패죠. 피 좀 따랐는데 실패죠. 아까 죽으면서 터지면서 요번에도 조금 덜 들어갔어요. 여기 또 나오죠. 오, 또 터졌죠. 한 번 더 남았다. 오, 난가리 구렁이. 오, 오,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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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이번에 잡아야 돼요. 아, 어디가 어디가. 빨리 끌어당겨. 끌어당겼고. 오, 잡았죠. 이번에 터지면서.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오케이. 잡몹들 잡아야 돼요. 잡몹들. 145단도 일단 끝냈네.